뉴진스가 이기면 어떤 일들이 생겨날까요? 뉴진스에 국한하지 않고 장기간에 걸쳐 발생할 상황을 상상해보겠습니다. 수많은 연예인들이 이번 사태를 보면서 어, 어, 이게 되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를 활용하려는 연예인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기획사가 최선을 다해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저런 이유로 연예인과 뜨지 않으면 소속 연예인은 언제든 회사를 떠날 수 있게 됩니다. 그 이유가 중대하지 않아도 됩니다. 돈을 받지 못했다, 지원을 소홀히 했다, 이런 큰 이유도 필요 없습니다. 아주 사소한 것도 다 증거로 모아놨다가 이용하면 됩니다. 이번 가처분에서 뉴진스는 방시혁이 자기네만 함께 사진을 찍지 않았다고 차별 대우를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앞으로 기획사 사장은 정기적으로 가수들과 사진 찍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또 소속 연예인들 모두와 똑같은 만남을 가지지 않으면 해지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어느 하나의 가수하고만 밥을 먹으면 이것도 해지 사유입니다. 이제는 사장이 연예인을 보면 반드시 고개 숙여 인사해야 합니다. 그것도 씨씨티비에 아주 잘 찍히도록 구십 도로 인사해야 좋습니다. 혹시나 생각에 골똘히 잠겨 가수를 보고도 놓치거나 인사 못 받으면 해지 사유가 됩니다. 가수한테 몸이 안 좋아 보이니 잠시 쉬라고 하면 큰일 납니다. 자기네들을 수납해서 죽이려 든다고 증거로 삼을 겁니다. 아픈데 활동하라고 하면 혹사시킨다고 해지하고 아프니까 쉬라고 하면 수납한다고 해지합니다. 또 사장만 잘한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가수가 맘에 드는 뮤직비디오 엔지니어를 해고해도 문제가 됩니다. 자기의 맘에 드는 스텝이 아니면 일하기 싫다고 트집 잡아도 사장은 다 들어줘야 됩니다. 만약 거부하면 활동방해로 해지 사유가 됩니다. 씨씨티비는 복도, 사무실, 연습실, 어디든 오 미터 간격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소리도 녹음되는 첨단 씨씨티비로 설치해야 할 뿐만 아니라 영상 보관은 일 년짜리로 엄청난 서버를 갖추어야 합니다. 사장이나 직원들이 소속 연예인과 만날 때는 씨씨티비 사각지대에서 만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안 하면 쟤 무시해라는 소리를 들었다고 주장해도 회사는 꼼짝없이 당합니다. 경찰에도 나가야 하고 국정감사도 나가야 하고 노동부 진정에도 꼼짝 못합니다. 회사 직원들은 무조건 경찰들이 차고 다니는 것 같은 휴대용 촬영 장비를 가슴에 달고 다녀야 합니다. 등에도 달아야 합니다. 자기네 등 뒤에서 무시해라고 발언했다고 할지 모릅니다. 신뢰 파탄의 근거가 금전 미지급이나 시설 미제공 같은 분명한 사유가 아니라 연예인의 주관적인 판단이나 불쾌함 같은 기분 같은 것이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이제 해지의 사유는 연예인의 마음 상태가 근거입니다. 기획사는 매일매일 소속 연예인에게 전화해서 신뢰관계가 여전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연예인이 혹시 어디가 언짢은 데는 없었는지, 취침 전에 마음이 변하실 일이 없었는지 확인해드려야 합니다. 자고 난 아침에는 사장이 직접 전화해서 밤새 마음이 변하신 건 없는지 확인드려야 합니다. 매니저를 시켜도 안 됩니다. 어느 누구는 사장이 했는데 자기네는 매니저가 했다며 차별 대우받았다고 해지될 수 있습니다. 신뢰관계 파탄나면 해지 사유가 되는데 이제 그 신뢰 여부는 가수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이번 가처분에서 뉴진스는 하이브의 구조적인 한계가 신뢰관계를 둘 수 없는 이유라고 했습니다. 멀티레이블의 지분구조가 하이브에 유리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자회사가 가수의 이익을 대변할 수 없다고 그럴듯하지만 개소리를 했습니다. 아번 사태의 핵심이 방시혁 일 인 체제 하에 멀티레이블 때문이라는 겁니다. 방시혁이 자회사 주식의 대부분을 보유하고 있고 하이브 임원들이 하위 레이블의 이사회를 장악했기 때문에 이해상충 문제를 소속사가 소속 가수의 관점에서 접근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도어는 하이브 소속 레이블로서 소속사로서 의무를 이행할 능력도 의지도 없는 하자가 있는 곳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제 연예기획사의 멀티레이블 회사는 절대 연예인을 키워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회사 구조마저도 연예인의 눈치를 보며 구성해야 합니다. 멀티레이블 만들면 안 될 뿐만 아니라 지분 구조도 가수들에게 유리하게 구성해야 합니다. 또 뉴진스는 법정에서 소속사와 연예인의 전속 계약의 경우 당사자 사이에 고도의 신뢰관계 유지가 필수적이므로 상호 신뢰가 깨어지면 연예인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함정은 고도의 신뢰관계에 고도에 있습니다. 아주 높은 수준의 신뢰관계만 깨져도 해지 사유가 된다고 합니다. 이젠 툭하면 고도의 신뢰가 깨졌다는 이유로 연예인은 민감하게 굴어도 상관없게 됐습니다. 성격이 지랄맞을수록 연예인 생활하기 좋은 환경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연예인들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닙니다. 다른 회사 소속의 연예인이 탐나는 다른 회사에게도 좋은 환경이 됩니다. 초기 투자하지 않고 다른 회사의 연예인을 지켜보다가 그 연예인이 잘 된다 싶으면 돈으로 빼오면 됩니다. 멀쩡하게 계약서가 살아있는 대로 제멋대로 구는 뉴진스를 보면서 템퍼링하고 싶어하는 수많은 기획사들이 접촉하기가 쉬워졌습니다. 그리고 템퍼링 방법도 예전보다 수월해집니다. 예전에는 연예인을 빼내오기 위해 이것저것 사전 준비해야 하지만 이제는 연예인의 마음만 흔들어 놓으면 됩니다. 해지가 쉬워졌기 때문에 연예인들에게 직접 해지하라고 권유하면 됩니다. 우리는 자리만 만들어 놓을 테니까 원래 회사는 깔끔하게 본인이 정리해 주십시오. 우리는 돈만 준비해 놓겠습니다. 이러면 됩니다. 작은 기획사는 이제 사업을 접는 것이 좋습니다. 신뢰관계로 시작하는 관계는 애초부터 믿지 말아야 합니다. 이를 악용하는 못된 연예인들도 많이 생겨날 겁니다. 일진 출신 연예인이 처음 시작은 만만한 기획사를 골라서 찾아갈 겁니다. 그리고 유명해질 때까지 착한 얼굴로 대표님 대표님 아부를 떨 겁니다. 그러다 기회를 잡게 되면 그동안 몰래 모아뒀던 증거들을 제시하며 해지를 요구할 겁니다. 증거들도 엄청난 게 아닙니다. 복도에서 인사 안 받았었다. 친했던 프로듀서를 해고했다. 연습실에서 벌레가 나왔다. 숙소창에 거미줄이 쳐져 있다. 이런 거면 충분합니다. 아무리 오 년 계약, 칠 년 계약 맺어놔도 일, 이 년 지나면 이제 어느 회사로 옮겨볼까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회사는 무명 시절 시작하기 좋았고 이제 슬슬 이름도 알려졌는데 더 적당한 회사가 없나 찾고 싶어집니다.
해지 소송에 나온 연예인들은 무조건 펑펑 울 겁니다. 논리고 뭐고 증거고 뭐고 다 필요 없습니다. 연예인의 눈물이 증거입니다. 국정감사 나가도 두려울 게 없습니다. 울면 됩니다. 재판 끝나고 감사 끝나고 집에 돌아와서 인스타에 글 쓰면 됩니다. 내가 우니까 막 플래시 터지더라고 낄낄대며 영상 올려도 됩니다. 디스패치 같은 언론사 사진 찍히는 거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연예인의 마음이고 연예인의 눈물이니까요. 아예 눈물을 일 리터 용기에 담아서 제출하면 어떨까 합니다. 을증 제일 호 눈물 일 리터를 제출하고 그래도 부족하면 법정에 비치되어 있는 휴지를 둘둘 말아 마구 울면 됩니다. 문제는 이런 사태가 연예계뿐만 아니라 모든 영역으로 번져나갈 거라는 겁니다. 법의식이 무뎌지면 무법천지가 됩니다. 눈치 보면 울려있던 악인들이 뛰쳐나올 겁니다. 또 사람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악의 근성이 이제 억제장치 없이 온 사회에 퍼져나갈 겁니다. 일시불 받아놓고 튀는 헬스클럽, 우가학원도 안 그래도 많았는데 이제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겁니다. 이제 해지 사유가 자기 기분이 기준이기 때문에 언제든 기분 따라 해지하면 되고 들켜서 소송 들어가게 되면 법정에서 울면 됩니다. 국정감사 때 전 국민을 가지고 놀던 하니는 오늘도 법정에서 훌쩍거리고 법정 밖에서 또 활짝 웃었습니다. 카메라 터지는 모습을 즐기며 상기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자기들이 유명해지도록 하이브는 이백십억 원을 쏟아부었고 데뷔 앨범과 마케팅에 백억 원을 투자받은 멤버들이 그마저도 부족해서 해지를 요구하는 게 한국 사회에 얼마나 악영향을 미칠지 상상한다면 민희진과 뉴진스 그리고 부모들 외에는 아무도 웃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살면서 대기업이 불쌍해 보이기는 처음입니다. 자산총액 오조에 백 대 기업에 들어가는 대기업이 민희진과 아이들 여섯 명의 위세가 더 높고 무서워 보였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가처분 법정에서 뉴진스 멤버들이 했던 발언을 하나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여기에 어떤 객관적인 증거가 들어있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해린, 저희의 성적을 깎아내리고 이미지를 망가뜨리는 하이브와 다른 레이블들에 대해서 어떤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 어도어를 태도를 보며 너무나 무력함 느꼈습니다. 민희진 대표는 저희를 최선을 다해 보호해주셨는데 하이브는 오히려 대표님의 행동을 문제시하고 공격하며 심지어는 해임까지 시켰습니다. 다니엘, 저희는 무대에 다섯 명이 서지만 민희진 대표를 포함해 여섯 명으로 이뤄진 팀입니다. 앞으로도 민희진 대표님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제가 스물한 살인데 남은 계약 기간인 오 년을 어도어에서 다시 겪고 싶지 않습니다. 어도어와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다고 한 번 더 강조하고 싶습니다. 혜인, 지금의 어도어에서는 아이돌로서 또 한 명의 인간으로서의 앞날이 너무나도 막막하고 캄캄하게만 느껴집니다. 모두의 진심이 담겨 있었기에 누가 보아도 듣기 좋았던 진정성 있는 작업물이 아닌 거짓되고 진정성 없는 작업물들로 대중분들께 다가갈 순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니, 하이브가 저희들을 막으려고 하는 행동들을 보면 오히려 저희를 무서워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이브는 저희 성공을 무서워하고 저희 미래를 무서워합니다. 저희를 존중하지 않고 믿음이 안 가는 회사와는 활동하기 어렵습니다. 민지, 오랜 시간 동안 차별로 상처받았고 제가 느낀 불합리함과 차별은 모두 오해라고 말하는 회사의 해명은 저희의 상처를 고통스럽게 합니다.
뉴진스 멤버 전원 다 눈물을 흘리며 울먹이며 떨리는 목소리로 얘기했다고 합니다. 증거는 없습니다. 떨리는 목소리, 눈물, 고통, 무서움이 전부입니다. 멤버들의 앞길이 막막하답니다. 오십억을 받고도 앞길이 막막하면 우리들은 전부 다 한강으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도대체 이 아이들은 오십억을 받고도 뭐가 불만이라서 무섭고 떨리고 고통스럽고 무기력할까요? 자기네들 살자고 본질적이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은 주장을 하려고 제주항공 희생자를 함부로 들먹였습니다. 리본을 단해만에 이런 하찮은 주장을 듣고 있는 제주항공사고의 유족들은 다시 한번 아픈 상처를 떠올려야 했습니다. 다음 달 무대로 컴백하는 르세라핌을 또다시 들먹이며 끝까지 머리채를 쥐고 흔들었습니다. 명품 가방 광고를 빼앗겼다고 유치한 억지 주장을 반복하며 어떻게든 동료들의 이미지를 깎아내려는 발언을 반복했습니다. 무시의 한마디로 매니저를 그만둬야 했던 진정한 이십 대 노동자를 직장을 잃었는데 국정감사장에 나가서 대표이사를 노려보고 카메라를 보고는 웃음을 지었습니다. 남들의 고통 따위는 안중에 없는 건 사이코패스의 특징이 아닐까요? 무엇보다 온 국민들에게 계약 따위는 언제든 무시할 수 있다는 이들의 태도는 겨우 선진국 대열에 들어선 한국 사회를 다시 후진국으로 몰아놓는 상징적인 사건이 아닐까요? 약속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이 메시지를 보고 있는 어린 세대들이 이 나라의 중추를 이루게 될 때 과연 사회는 건강한 상태로 유지될 수 있을까요? 정치, 경제도 어지러운데 이제 연예계에서도 벌어지는 이 현상을 지켜보노라면 미래가 걱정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할 것인지 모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들의 생각과 발언은 제정신에서 나올 수 없습니다. 슈퍼과자와 머리떡을 먹은, 그래서 세뇌된 머리에서 나온 게 아닐까요? 머리떡을 먹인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 모든 모순과 불행과 분쟁의 씨앗인 민희진은 지금쯤 다음 스텝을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비어가는 통장 잔고와 재판의 중요도를 비교해가며 우선순위를 정하고 있을 겁니다. 이 재판은 언제로 미루고 이쯤에서 여론전 한번 해주고 이 핑계 저 핑계 끌어다가 그럴듯한 논리를 꾸며내고 있을 겁니다. 시큰둥한 세종은 새로운 증거는 없네. 다음 재판은 어떻게 적당히 변론을 준비하나 고민하고 있겠죠. 증거들은 턱없이 부족하고 그럴수록 거짓 하나를 덮기 위해 거짓 열 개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 하나를 알아야 할 겁니다. 혀가 길면 거짓말이고 꼬리가 길면 잡힌다는 걸요. 순간을 모면한 거짓 논리를 언젠가는 스스로 꼬여서 넘어지게 마련입니다. 그래도 정의는 살아있다고 믿고 싶습니다. 악당도 좌시가 선이라고 믿기 때문에 이제 그들을 설득할 생각은 없습니다. 길게 보면 결국 정의가 승리하고 거짓은 패망한다는 것을 온 대중이 온 국민이 온 나라가 지켜보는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민희진과 뉴진스가 이긴다면 사회가 어떻게 될지 상상해봤습니다. 제발 그럴 일은 없으면 간절히 바라봅니다.